아, 사피엔스와 바이러스의 공생, 예, 이 부분을 쭉 읽어 보도록 합니다. 문명과 페스트의 생태 사이에 예, 이천십 년 세상을 떠난 우메오사와 다다오 어, 문명의 생태사관 소설에는 우메사오 씨가 천구백오십오 년 옛 영국령 인도로 여행을 갔을 때 느낀 문명에 대한 생각이 쓰여 있다. 전반부는 아프가니스탄과 인도, 파키스탄을 여행한 일과 각각의 문화에 대한 그의 가치관이 서술되어 있다. 후반부에서는 분위기를 반전해서 구세기를 서구와 아, 일본이 포함된 제일 지역과 그 사이에 펼쳐진 광대한 유라시아 대륙을 아우르는 제이 지역으로 구분해서 설명하려고 한다. 제이 지역에서는 일찍부터 거대한 제국이 수립이 되었고 이후로도 새로운 제국의 수립과 붕괴가 거듭이 되었다. 한편 제이 지역 주변에 위치한 제일 지역은 온화한 기후와 외부에서 침입하기 어려운 지리조건 등으로 환경이 안정되어 있었다. 그 때문에 제이 지역보다 발전은 뒤졌지만은 안정된 고도의 사회를 형성할 수 있었다고 한다. 우메오사오 씨는 제이 지역의 특징으로 이 지역을 비스듬하게 횡단하는 광대한 건조지대와 강력한 무력을 지닌 유목민을 만들었다. 그는 이렇게 말한다. 건조지대 한복판에서 생겨난 인간 집단은 어떻게 저토록 강력한 파괴력을 보여줄 수 있었던 걸까? 나는 내 연구자로서의 경력을 유목민의 생태라는 주제로 시작을 했지만은 아직까지도 그 원인에 대해서 정확한 설명을 할 수가 없다. 그 강력함이 문명 사이의 어, 질병 교환과 균질화 과정에 따른 것이라고 하면 어떨까? 페스트를 풍토병으로 갖고 있던 유라시아의 반건조 지대는 그 뒤에 몇 세기에 걸쳐서 대륙의 동서를 격렬한 혼란에 빠뜨렸다. 또한 동서의 문명이 이 반건조 지대로 진출하려 했을 때도 큰 피해를 받아야 했다. 그것이 마치 강력한 군사력에 의한 괴멸적인 타격과 같은 인상을 후세 역사들에게 줬을지도 모르겠다. 삼 장에서 제국주의가 퍼뜨린 질병들에 대해서 신세계와 구세계의 조우, 근대 세계 시스템, 페스트의 유행이 종식됨과 동시에 유럽의 근대가 개막이 되었다. 이는 훗날의 세계 각 지역들이 근대 세계 시스템이라는 이름의 분업체계로 편입될 것임을 예고하는 사건이기도 했다.
교통과 통신의 발달로 지역들 간의 분업체계가 형성이 되고 고정되고 재편되는 세계의 일체화가 시작이 된 것이다. 이런 움직임은 대항해 시대인 십육 세기 이후에 본격화되어 지금도 여전히 진행 중이다. 분업체제는 중앙과 주변이라는 두 개의 지역 또는 중앙과 반주변과 주변이라는 세 개의 지역 사이에서 성립이 된다. 중앙에서 주변으로 공업 제품이 이송되고 주변에서는 원재료나 식량이 중앙으로 운반된다. 그 결과로 중앙에 위치한 나라에서는 집권화가 촉진되고 주변국은 저개발인 채 방치된다. 잉여 이유는 중앙으로 집중되는데 통일적인 정치기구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양자 사이의 불균형이 시장, 시정되지 않는다. 미국의 사회 역사학자 아, 이매뉴얼 윌러스틴은 이런 분업체제야말로 근대 세계 시스템이라고 말한다. 그 생각에 따르면 저개발이란 분업체제가 만들어낸 역사적인 산물이다. 이 같은 발상은 그때까지 저개발을 단지 발전이 뒤처진 것이라고 생각하던 사람들에게 충격을 줬다. 콜럼버스의 신대륙 재발견 이후에 중앙으로서의 구미와 주변으로서의 신세계 및 아프리카라는 구조가 설립이 되었다. 성립이 되었다. 제일 먼저 신세계가, 이어서 아프리카, 마지막으로 아시아가 이 분업체제로 편입이 되었고, 그 결과 주변의 경제 잉여가 중앙으로 이송되면서 주변의 저개발화가 고착이 된다. 산 너머 또 산, 아이티의 비극. 나는 이천삼 년에서 이천사 년까지 아이티에 살면서 그때의 상황은 아이티 생명과의 싸움에 자세히 나와 있다. 수도 포르토프랭스에 위치한 카포지 육종, 후천 면역 결핍증 환자에게 잘 일어나는 악성 종양, 이거, 이것이 더 기회 감염병을 연구소에서 에이즈 역학 연구를 한 적이 있다. 당시 아이티는 지금도 그렇지만은 실업률이 칠십 퍼센트에 달하고 국민의 삼분의 이가 하루에 이 달러 이하로 살아가는 빈곤한 국가였다. 수도의 길거리는 일자리를 찾지 못한 사람들로 넘쳐났다. 그런 아이티를 두고 하는 말이 있었다. 서반구의 최빈국 쓰러져가는 나라. 산 너머 또 산이란 말은 그런 아이티의 끝없는 고난을 보여주는 속담이었다. 아이티는 왜 이다지도 가난한가요? 당시 근무하던 연구소 동료들에게 물어본 적이 있다. 동료 중 한 사람이 이렇게 대답했다. 아이티는 세계사 속에서 끊임없이 농락당했다. 천팔백사 년에 독립한 이후에 아이티는 부모를 잃은 아이와 같았다. 그런 아이티의 국제사회는 구원의 손길을 내밀지 않았다. 부모 잃은 아이들 다수가 그러하듯이 아이티도 고난의 역사를 걷게 되었다. 그 말에 식민지 독립을 위한 대가로 지불한 거액의 배상금을 떠올렸다. 배상금은 당시 금액으로 일억 오천만 프랑이나 되었다. 아이티는 그것을 구십칠 년이라는 긴 세월에 걸쳐서 갚쳤다.
당시 나는 그것이 아이티가 겪는 빈곤의 원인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지금 돌이켜보면 원인은 더 깊숙한 곳에 자리 잡고 있었는지도 모르겠다. 신세계와 구세계의 조우. 식민지 시대의 아이티는 프랑스령 생도밍고라고 불렀다. 세계 설탕의 사십 퍼센트를 생산하는 이곳은 그 외에도 커피와 염료로 쓰이는 쪽, 카카오를 생산하는 풍요로운 식민지였다. 그런 아이티가 가져다준 부의 많은 부분은 그러나 근대 세계 시스템 속에서 중앙에 위치한 프랑스로 이송이 됐다. 이것은 프랑스를 풍요롭게 한 동시에 아이티를 가난한 상태로 고착시키는 역할을 했다. 이 같은 구도를 떠받친 것이 대서양을 사이에 두고 행해진 삼각무역이었다. 아프리카에서 검은 화물인 노예들이 아이티로 운송이 되었고 아이티에서 흰 화물인 설탕이 유럽으로 이송이 되었다. 그 삼각무역을 통해서 방대한 이익이 창출이 되었다. 구세계와 신세계의 조우는 카리브해에 있는 에스파뇰라 섬에서 일어났다. 훗날에 아이티와 도미니카 공화국이 되는 이 섬을 콜럼버스가 발견한 것은 천사백구십이 년이었다. 당시 아이티에는 원주민인 타이노 아, 아라와크족이 오십만 명가량 살고 있었다. 바로 그곳에 유럽인들도 천년들을 들여왔다. 이 질병을 경험한 적도 없고 그렇게 면역력도 없었던 원주민들은 잠시도 버티지 못했다. 인구의 삼분의 일이 이하로 줄었다. 일, 삼분의 일. 천년 뒤에서 홍역이 유행했고 디프테리아와 볼거리를 뒤를 이었다. 차례차례 출현한 감염병의 타이노 아라와크족 사람들은 저항력을 상실했다. 유적에서 발굴되는 톡이나 석기를 제외하면은 지금 아이티에서 그들의 존재를 증언해 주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유럽인들이 가져온 감염병이 타이노 어, 아라와크족의 생활을 철저히 파괴한 것이다. 타이노 아라와크족의 절멸은 노예 무역의 시작을 알리는 종소리였다. 노예들의 생활은 지금도 지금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가혹했다고 한다. 아이티에 살던 그 어떤 흑인도 이십 년을 버티지 못하고 죽었다. 그럼에도 천육백 년대 후반에 겨우 이천 명 정도였던 흑인 인구로 백 년 뒤에 독립되는 오십만 명에 달했다. 얼마나 많은 노예들이 아이티로 끌려갔는지를 방증하는 숫자다. <clears throat> 당시 노예들의 고향인 서아프리카에서는 말라리아가 창궐했다. 피해가 하도 커서 그 지역은 나중에 백인들의 무덤으로 불리게 된다. 말라리아는 노예 무역과 함께 아이티로 유입됐다.
유입된 것은 말라리아만이 아니다. 아마도 질병을 매개하는 각다귀와 함께 황열병이나 뎅기열도 유입됐을 것이다. 지금 아이티는 이러한 수많은 역사적인 유산을 물려받았다. 빈곤은 오늘날까지도 감염병이 유행할 수 있는 토양을 제공하고 있다. 에이즈나 결핵의 유행도 멈출 기미가 없다. 다중약물 내성 결핵이나 약제 내성 바이러스는 큰 사회 문제가 되었다. 오랜 기간 아이티의 결핵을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해온 의사이자 인류학자인 하버드 대학의 폴 파머는 아이티의 결핵을 빈곤병이라고 정의했다. 빈곤병. 잉카 제국을 멸망으로 이끈 것. 아이티를 덮친 압도적으로 불균등한 질병 교환은 신세계 전체에서 찾아볼 수가 있다. 일방적인 질병 교환은 최종적으로 신세계의 인구를 십분의 일까지 감소시켰다. 그 과정에서 아스테카와 잉카라는 아메리카 대륙에서 번성했던 문명들이 멸망했다. 당시의 기록을 유럽에서 온 선교사들이 남겼다. 천오백삼십이 년 십일월 십육일 스페인 정복자 피사로는 페루 북쪽의 고지 카하마르카에서 잉카 제국을 황제 아타우알파와 대치했다. 아타우알파가 팔만 명의 대군을 이끌었던 것에 비해서 파사로는 겨우 백육십팔 명의 인원만을 데리고 있었고 그나마도 현지 사정이 밝은 인원 없었다. 덧붙이자면 카하마르카 고지는 가장 가까운 스페인인들의 거류지로부터 천육백 킬로미터나 떨어진 곳에 있었다. 그럼에도 피사로는 그 싸움에서 이겼고 어, 아타우알파를 포로로 잡았다. 역사적 사실은 이러하지만은 사실 싸움의 승패는 형자가 조우하기도 전에 이미 결정되어 있었다. 아타우알파가 피사로를 이길 가능성은 없었다. 아니 설령 있었다 해도 잉카 제국이 스페인 정복자들을 물리칠 수 있는 방법은 남아있지 않았다. 성스러운 입법과 자연의 질서가 원주민의 전통과 신앙을 분명하게 부정한 이상 저항하는 행위에 어떠한 근거가 남았다고 할 수 있겠는가? 스페인의 정복 사업이 이상할 정도로 용이했던 것, 또 겨우 수백 명의 남자들이 광대한 지역과 수백만 명의 인간을 확실하게 지배했던 사실은 그렇게 생각해야만 비로소 이해할 수가 있다. 스트레스와 질병에 관한 연구를 보면 어쩔 수 없다는 게 개념이 무기력하고 억울함을 낳고 종종 인간을 죽음에 이르게 한다고 한다. 원주민의 체념과 거기에 뒤따르는 심신의 병적 상태가 감염병 피해를 가-, 어, 키웠을 가능성도 있다. 먼저 천연두가 유행했고 이어서 홍역, 다시 발진티푸스, 아이티 원주민 아이-, 타이노 아라와크족을 덮친 비극이 마찬가지로 잉카 제국을 멸망으로 이끌었다.
아, 결국은 그렇게 점령을 했지만 거기에서 또 다른 전염병이 에, 침범하게 되겠는데요. 생물지리학자 다이아몬드의 설명, 구세계와 신세계의 접촉은 감염병을 가진 것과 같지 않은 것의 조우였다. 제러드 다이아몬드는 저서 총균세에서 세계사를 다음과 같이 읽어냈다. 신세계는 없었던 구세계의 감염병 대부분은 가축의 기원을 두고 있다. 문명이 그 초기에 보유하는 감염병은 해당 문명이 어떤 가축을 보유하느냐에 따라 달라진다. 현재 세계에서 사육되고 있는 가축은 양, 사냥, 소, 말, 돼지, 낙타, 당나귀, 라마, 야크 등 이십 종이 채 안된다. 이들 대부분은 유라시아 대륙의 기원을 두고 있으며 어, 신세계의 기원을 둔 것은 겨우 라마나 알파카뿐이다. 이들 가축은 모두 일만 어, 수천 년 전부터 수천 년에 이르는 문명 발현기의 사육이 되었다. 가축뿐만이 아니라 지역의 생태학적인 농경은 조건은 농경을 개시할 때도 큰 영향을 주었다. 감자, 콩류, 고구마, 건채류 등등등등. 세계 지도를 보면은 육지가 뻗어나가는 방향을 따라서 몇 개의 지리적인 축을 그릴 수가 있다. 자, 이렇게 그림과 같이 이렇게 축을 그릴 수가 있다. 쭉쭉 세계의 에, 쪽에서 위쪽으로 세계의 아프리카 대륙과 남북 아메리카 등등등등 이렇게 방향을 정했다는 거죠. 확대된 유라시아 대륙의 감염병 레퍼토리는 십육 세기 이후에 본격화한 세계의 일체화 분업체계 속에서 유럽을 세계의 중심으로 만드는 데 기여했다. 즉 구세계와 신세계의 조우 결과는 몇십만 년부터 이미 결정되어 있었다는 것이 다이아몬드의 설명이다. 그 밖에도 세계 지도상에 몇 개의 축을 더 그릴 수가 있다. 동남아시아에서 인도네시아, 뉴기니를 경유해서 오스트레일리아, 뉴질랜드를 잇는 축과 태평양을 동서로 잇는 축이다. 그러나 어느 축이든지 바다라는 물리적인 장애가 존재한다. 바다는 오랫동안 이들 지역을 격리시켰다. 격리는 무엇을 불러왔는가? 우리는 피지 제도에서 유행한 홍역에서 그 일단을 확인했다. 대서양을 건넌 말라리아와 황열병, 대서양을 건너서 어, 노예 무역과 함께 신세계로 유입된 말라리아와 황열병도 있다. 말라리아는 아열대에서 열대 지역에 위치한 아프리카 남부와 중남미에서 주로 유행했고 북미 지역 전역에서 심심찮게 볼 수 있는 질병이 되었다. 이십 세기 초에 미국에서 매년 오백만 명이 말라리아에 감염돼서 일만 명가량이 사망했다. 그 중에서도 아칸소와 플로시마, 미시시피 등의 남부 주들의 연간 말라리아 사망자 수는 인구 십 명당, 십만 명당 사십 명을 넘어섰다. 이것은 이천이 년 케냐의 말라리아 사망률과 거의 같다. 황열병도 신세계에서 대, 종종 대유행을 일으켰다.
십구 세기 초에는 투생 루베르테르 장자크 데살린이 이끄는 흑인 반란군을 진압하기 위해 본국에서 지금의 아이티로 파견된 프랑스군 삼만 삼천여 명이 황열병을 비롯한 열병 때문에 괴멸 상태에 빠졌다. 이 원정의 실패로 프랑스 본국에서는 열대병을 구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힘을 얻었다. 황열병, 아메리카의 장벽이 되다. 황열병은 각다귀에 의해서 매개되는 황열 바이러스를 병원체로 하는 감염병이다. 황열 바이러스는 플라비바이러스과에 속한다. 많은 경우 모기나 진드기 등 곤충에 의해서 매개된다. 그 밖에 일본 뇌염 바이러스와 뎅기열 바이러스가 이 과의 바이러스로 알려져 있다. 황열병의 잠복기간은 삼에서 육 일인데 갑자기 발열, 두통, 메스꺼움, 구토와 함께 시작이 되어진다. 십구 세기 후반에 중앙아메리카 파나마 지역 어, 운하를 뚫으려고 했던 프랑스 기술자 레셉스 역시 황열병과 말라리아로 인해서 자신의 꿈을 단념해야 했다. 어, 황열병과 말라리아가 인부 수만 명의 목숨을 앗아갔기 때문이다. 아, 이십 세기 들어서는 모기를 방제하면 병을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배수공사, 방충망 어, 사용, 수면에 기름 뿌리기 등을 시행하자 환자가 줄어들었다. 아, 그렇군요. 기름 뿌리기. 이렇게 해서 어, 어느 어, 감각적인 과학자의 강의에서 이타니 준이치로 킨지의 뒤를 따라서 일본의 영정학력 세계 최고 수준을 끌어올린 인물로 평가받는데, 이천 년 당시에 교토대학에서 국제보건학을 가르치던 나는 그곳에서 어, 이타니 씨의 강의를 들은 적이 있다. 강의 중에 이타니 씨는 은사인 이마니시 긴지와 처음으로 아프리카 갔을 때를 회상한다. 기억을 더듬어 요약하면 다음과 같다. 이마니 씨는 산을 좋아해서 아프리카에 처음 갔을 때도 이타니 산에 가자고 했는데 나도 산을 싫어하지 않기에 가시지요 하고 함께 산에 올랐다. 산에 오르니 삼천 미터 높이의 산 위에서도 계속 식생이 변했다. 그것이 재미있었다. 그때 이마니 씨가 산에 오르는 것은 적도를 중심으로 해서 아프리카 대륙을 남부로 걸어가는 것과 비슷한 일이다. 아프리카의 전체 모습에 대한 느낌을 제대로 잡으려면 산에 오르는 수밖에 없다는 얘기를 했다. 무슨 얘기인가 했더니 위도를 고도로 바꿔 놓으면은 식생 등이 대략 비슷해진다는 것이었다. 산에 오르기 위해서 이마니시 씨가 끄집어낸 변명 같다는 생각이 들지 않는 바도 아니지만 일리가 있다.
남북으로 이동하는 것이 산을 오르는 것과 유사한 말은 감각적이라는 말을 듣던 이만희 씨다운 발언이라는 생각이 든다. 그런데 문명 초기의 기술을 남북 방향으로 전파하는 일의 어려움은 바로 등산의 어려움과 닮았을지도 모른다. 그렇게 보면은 이만희 씨의 말을 그저 감각적이라고만 하기에는 무언가 합당치 하지 않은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든다. 감각적인 과학자의 강의 참고로 봤네요.